미술 조형 작품이 어떠한 형태로든 움직임을 내포하고 있으면 키네틱 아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키네틱 아트 하는 엄윤설입니다. 성격의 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것은 빨강머리 앤인 것 같아요. 제 주변에 형제들이 다 남자 형제들이었어요. 아, 뭐 차, 티파티 막 이런 거에 대한 환상과 로망을 가지면서 동시에 현실은 비비탄 총을 갖고 놀고 양면성이죠, 어떻게 보면은. 이 긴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건 나고 나의 선택이 제일 중요하고 소중한 거거든요. 그렇다면 내가 뭐 엄마로서의 길을 선택을 하든 아니면은 그냥 내 일만 선택을 하든 그거는 내 선택이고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. 그 모든 건. 육아를 하시면서 직장 일을 수행하시는 어머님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. 저는 못했거든요.